아, 오늘이 시월 이일 일요일입니다. 아, 내일 모레 시월 삼일 지나고 시월 사일부터 이제 대추, 사과대추 마지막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. 거의 막바지 수확이 될 것 같은데요. 아, 아주 어, 품질은 아주 뭐 최상인 것 같습니다. 원래 사과대추가 아, 많이 달리지 않았지만 하나하나 개별의 품질은 아주 음, 좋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나무가, 요 나무가 이제 우리 농장에 가장 표준이 되는, 표준이 되는 모델인 것 같아요. 어, 수형도 그렇고, 어, 착과돼서, 착과된 모습도 그렇고, 이렇게 나무를 키우면 전반적으로 품질 좋은 사과대추를 생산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물량이 얼마 안 돼 가지고 제가 아는 지인 위주로 이렇게 조금 판매하고 자가 소비하고 이렇게 하니까 아직 뭐 대대적으로 공개적으로 어 뭐 판매하겠다는 어떤 그런 부분은 없지만, 한 내후년쯤 되면, 내년? 내년부터 또는 내후년부터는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한테, 많은 분들한테 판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 혼자만의 착각인가요? 아니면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 그런 요 나무들, 요 나무, 요 나무, 나무가 크니까 많이 안 달린 듯 해도 또 수확을 해보면 기대 이상으로, 어, 기대 이상으로 수확량이 나오네요. 어, 이런 나무들 별로 안 달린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막상 따보면 작은 나무보다는 확실히 큰 나무가 음, 수확량이 많습니다. 이게 한 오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돼요. 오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, 음, 한 개 한 이십오 그램? 이십오 그램 정도 나오니까 뭐 상당히 좀 품질이 좋은, 좋은 거죠.
어, 팩 무게가 한 삼십 그램 정도 나와요. 그래서 오백삼십 그램 이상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. 담으면 아, 오백 그램 한 팩입니다. 일 점 오 킬로그램 세 팩에 한 팩에는 조금의 서비스를, 서비스를 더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